어제 이어서 오늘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출애굽기 25장, 26장, 27장 거기에 나오는 대로 이 모세와 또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동역자들은 그 말씀 그대로 하나하나 다 이루어 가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눈여겨보아야 할 것은 이제 제일 마지막에 보시면 성막 재료의 물목, 그 목록을, 물자 목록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러 가지 재료가 쓰였지만 특별히 계산한 것을 보면 금, 은, 놋이 있습니다. 금, 은, 놋은 지금도 이전에도 귀한 보화이지요. 물론 광야에서의 그 쓸모, 그것은 쓸모없을 수 있지만 이들이 가나안 땅에 가면 이 금, 은, 놋은 자기들의 삶에 중요한 밑천이 될 수 있는 것인데, 오늘 금, 은, 놋을 얼마나 이 성막을 또 그 기구들을 만드는 데 쓰였나 보면 금은 29달란트 그리고 730세겔, 이것을 합하면 무게가 한 달란트당 몇 킬로다라는 게 조금씩 조금씩 다르지만 어쨌든 900kg 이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금 900kg 이상, 좀 저희가 더 좀 쓰면 약 1톤, 약 1톤의 금이 쓰인 것이죠. 은은요, 은은 약 3톤에 가깝습니다. 놋은 2톤에 가깝습니다. 금이 1톤이고 은이 3톤이고 놋이 2톤이다. 어마어마한 규모인 것이죠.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 25세 이상 된 자가 60만 3,550명인데요. 이들이 정말 이 성소의 세겔을 바쳤죠. 은, 반세겔씩 바쳤습니다. 그 반세겔 바친 것들, 그것들이 모이고 모였더니 이 엄청난 규모의 금이 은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금 1톤을, 은 3톤을, 놋 2톤을 억지로 억지로 만들어낸다면 이게 가당키당하겠습니까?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고 그 하나님의 명령이 하나님의 영에 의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에 정말 그 마음에 심겨졌더니 그들이 자원하여서 그 예물을 연하여서 끊어지지 아니하고 사람들이 계속하여서 성막을 짓기 위해 그들의 귀한 것을 내어놓은 것이죠. 저희들은 이 본문을 보면서 갈라디아서 6장 2절의 말씀을 떠올리게 됩니다. 서로 짐을 나누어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는 비결은 한 사람의 헌신도 매우 중요한데요. 그것은 촉매제가 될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의 그 헌신과 한 사람의 기도가 다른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게끔 하는 촉매제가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한 사람으로는 쉽지 않죠. 한 사람이 금 1톤을, 한 사람이 은 3톤을, 한 사람이 놋 2톤을 준비하는 것은 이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아마 그랬다면 오늘 성막이 온전히 제 공기에 맞춰 지어지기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울리셨더니 그들의 마음 가운데에 자원하는 마음이 생겼다는 것이죠. 광야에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를 장정만 60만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적어도 100만 이상, 많게는 200만 이상 될 것이다 라고 학자들은 얘기합니다. 1톤은 구람수로 따지면 100만 구람이 될 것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만약에 장정을 포함해서 그래도 좀 성인이, 남녀를 포함한 성인이 100만 명이라고 그러면 1인당 1g을 내면요. 그러면 금 1톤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물론 금 1g 이것도 작지 않을 수 있지만 그래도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이 모이면 어마어마한 역사를 이룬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왜 이것을 모세를 통하여서 계산하라고 하셨을까요? 너희들이 연하여서 정말 자원하여서 가져온 그 금들, 그래서 이렇게 아름다운 법궤도 만들고 진설상도 만들고 촛대도 만들고 참 많은 것들을 만들었는데 여기에 얼마나 많은 금, 은, 놋이 들어갔는지 아느냐? 아마 너희들이 알면 깜짝 놀랄 것이다. 얼마나 들어갔는데요, 하나님? 보여주시는 것이죠. 무려 금이 1톤이 들어갔다. 1톤이나 들어갔다고요? 너희도 놀랐지. 근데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말씀을 순종하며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이 헌신할 때에, 그 헌신이 모아질 때에 이 아름다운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이란다라고 하나님은 오늘 교훈의 말씀을 주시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법을 온전히 성취하기 위해서는 그리스도의 법을 완전히 또 온전히 성취할 수 있는 비결은 다른 것이 없습니다. 서로 짐을 지어주는 것밖에 없는 것이죠. 공동번역 성경에서는 서로 남의 짐을 져주십시오라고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유, 성막 건축 그건 모세 당신이 하나님께 받은 명령 아닙니까? 그 당신이 책임져서 하십시오.
또 모세 역시 그 백성들의 그 사사로운 일들, 그건 당신들의 일이 아니요, 나는 상관없으니 당신들이 알아서 하십시오. 아마 그랬다면 이 성막의 건축은 제대로 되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결국 사람들이 어떻게 마음이 열렸을까요? 물론 모세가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했습니다. 그 영적인 흐름이 그들의 마음을 열었겠지만 또 한 가지는 매사에 모세는 백성들의 일에 관심이 있었죠. 어느 정도까지였냐면 그 모세 장인이 말하기 전까지는요, 백성의 모든 문제를 이 모세가 다 들어주고 해결해 주려고 했었지 않습니까? 아침부터 저녁까지 꼼짝하지 않고 그 자리에 앉아서 백성들의 그 송사를 듣고 해결해 주는 것, 이것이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근데 그 시간을 통하여 모세는 알았습니다. 무엇을 알았냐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광야에 살며 이러한 고초와 이런 마음의 어려움들을 가지고 있구나. 이것이 그들만의 문제가 아니고 이것이 나의 문제요, 우리 이스라엘 공동체의 문제로구나. 서로가 서로의 마음을 알아주고 서로의 문제를 헤아려주고 같이 머리를 맞대고 두 손을 모아서 이 문제를 풀어가려고 할 때에 중요한 건 사람의 마음의 문이 열리는 것이죠. 사람의 마음이 문이 열려서 서로가 서로를 걱정해주고 그 사람이 지고 있는 인생의 무게, 그 짐을 나누어 지려고 할 때에 그런 모습이 그 모임 안에, 공동체 안에 차고 넘칠 때에 바로 그리스도의 법은 성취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너무나 힘든 광야 생활입니다. 불평이 원망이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그 광야 생활. 하지만 그곳에서 서로 서로 그 지파 간에 또 지도자는 백성을, 백성은 지도자를 그 마음을 헤아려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이 온전히 기준이 되어서 그들이 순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것들이 한데 모이더니 이 어마어마한 역사를 이루어낸 것이죠. 광야의 떠돌이 백성들이 어떻게 금, 은, 놋이 1톤, 3톤, 2톤이 들어가는 그 어마어마한 공사를 완성시킬 수 있었겠습니까? 어느 누가 이것을 상상할 수 있었겠습니까? 근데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 뜻을 물어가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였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백성들 서로가 서로를 헤아려주고 그들의 형편과 그들의 눈물을 외면하지 않고 그렇게 그 짐을 나누어 질 때에 그리스도의 법이, 여호와의 말씀이, 여호와의 이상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보이신 그 모양대로 이루어진 것이 우리 앞에 증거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주의 백성들, 특별히 우리 광주동산교회 공동체에 부탁하시는 것이죠. 서로 짐을 지라는 것입니다. 누구 한 사람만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이 지는 것이 아니고 서로 짐을 나누어 지라는 것입니다. 그럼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그 사람의 짐이 무엇인지 알아야겠지요. 그 사람이 무엇으로 힘들어하는지, 짐을 지고 있는지 모른다면 우리가 어떻게 짐을 나누어 질 수 있겠습니까? 우리 옆에 있는 형제 자매의 짐이 무엇인지 관심을 가지십시오. 바로 그러한 움직임이 이 교회 안에 차고 넘칠 때에 그리스도의 법은 성취되는 것입니다. 내가 편하다고, 내 마음에 불편함이 없다고 여러분 공동체가 평안한 것은 아니시지요. 우리 주위에 누가 짐을 지고 힘들어하는가, 그들을 향해 찾아가는 것, 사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얼마든지 평화롭게 지내실 수 있었는데 이 땅에 오신 것이죠. 죄악의 짐에 눌려 사망의 길을 가고 있는 우리 인간들을 긍휼히 여기셔서 이 인간들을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 불리는 우리 광주동산교회 사랑하는 권속들은 우리 주님의 모습을 본받아서 오늘도 우리 곁에 있는 자들, 짐을 지며 힘겹게 힘겹게 신음하는 자들, 그들에게 찾아가는 복된 하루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